함안군은 맞벌이 가정 등 다양한 이유로 점심 해결이 어려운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균형 있는 영양을 제공하기 위해 시행 중인 방학 중 함안친구 천원밥상 사업이 차질 없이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12일 해당 사업이 시행되고 있는 함안군청소년수련관을 찾아 아동, 청소년들이 점심을 먹는 모습을 살펴보며 종사자들을 격려하고 운영 현황을 세심히 살폈습니다. 해당 사업은 관주도로는 함안군이 경남 최초로 시행하는 사업으로 인구소멸 기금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관내 주민등록 또는 관내 학교 재학 중인 8세에서 16세 초 중등학생이라면 사전 신청을 통해 방학 중 점심시간에 함안군청소년수련관과 함안군청소년문화의 집에서 1,000원으로 맛있고 영양 가득한 점심 한 끼를 먹을 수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그동안 맞벌이 가구는 방학에는 점심을 챙겨주는 사람이 없을 때 배달 음식이나 편의점 간식에 의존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함안군에서 방학 중에 아이들 점심을 챙겨준다니 걱정을 한시름 놓았다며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특히 젊은 맞벌이 부모가 많은 칠원읍에는 정원 대비 신청 건수가 2배 정도가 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함안친구 천원밥상 사업으로 맞벌이 부모들의 최대 고민인 방학 중 돌봄에 대한 걱정이 조금이나마 해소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우리 군은 아이 키우기 좋은 함안군을 만들기 위해 부모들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